수넴 여인의 두려움을 위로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음성을 듣고 두려운 마음에 숨어버렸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평안과 안식을 누려야 하는 인간이 죄로 인해 타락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두려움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은 하나님과 늘 화목한 관계에 있어야 하지만 인간의 불순종으로 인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는 죄의 담이 생겼습니다. 그로 인해 인간은 더 이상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고 끊임없이 죄로 인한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죄인들에게 참 평안과 안식을 주시려고 인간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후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십자가 희생과 부활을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죄로 인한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의 언약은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완성되었으며 부활이 없다면 인간은 결코 죄로부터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죽은 자들 가운데 다시 살아나심으로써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고, 이를 믿는 성도들은 마지막 날에 부활의 기쁨을 함께 누리게 될 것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죽은 자가 살아나는 기적이 두 번 등장하는데, 첫 번째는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살리는 기적이었고, 두 번째는 엘리사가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리는 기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 당대에 강한 영적 능력을 가진 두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보이셨습니다. 이를 통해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이 영적으로 가장 타락했던 시기에 그들에게 더 깊은 관심을 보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태어난 수넴 여인의 아들은 해가 지날수록 잘 성장했고 어느 날 아이는 밭에 나가 있는 아버지를 찾아갔습니다. 당시 수넴 지방은 옥수수 재배로 유명했고 아이의 아버지는 추수꾼들을 감독하기 위해 옥수수 밭에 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멀쩡하던 아이가 갑자기 아파하더니 결국 집에 돌아와 어머니의 무릎에서 그대로 죽고 말았습니다. 수넴 여인은 건강하던 아이가 반나절 만에 죽어버린 안타까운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아들의 죽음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아이를 엘리사의 침상에 눕힌 뒤 곧바로 엘리사를 찾아갈 준비를 했습니다.
이토록 엄청난 사실을 자신의 남편에게조차 알리지 않은 것은 아이의 죽음으로 고통받게 될 남편을 향한 아내의 배려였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은혜로 반드시 아이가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여인의 굳은 믿음이었습니다. 그녀는 하나님의 은혜로 아이를 허락받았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아이를 다시 살릴 수 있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겉으로 보이는 침착한 모습과는 달리 사실 그녀의 심령 안에서는 치열한 영적 싸움이 일어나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녀는 하나님께 아이를 살려달라고 간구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아이가 살아나지 못할 것이라는 두려움에 한없이 절망했을 것입니다. 열왕기하 4장 22절에서 23절에 그 남편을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사환 한 명과 나귀 한 마리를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갔다가 돌아오리이다 하니 그 남편이 이르되 초하루도 아니요 안식일도 아니거늘 그대가 오늘 어찌하여 그에게 나아가고자 하느냐 하는지라. 여인이 이르되 평안을 비나이다 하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한 절기 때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고 이때 선지자인 엘리사는 백성들을 맞이하며 예배를 주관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초하루는 월삭이라고 불리며 매월의 첫날, 즉 매달 1일을 뜻합니다. 초하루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새롭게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새로운 달이 차기 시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초하루는 안식일과 더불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룩한 날이었고 그달 전체를 대표하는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초하루에는 새로운 달을 시작하는 의미에서 나팔을 불어 선포했고 지난 한 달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희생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희락의 날과 율법에서 정해주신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희락의 날은 율법에 의해 반드시 지켜야 하는 절기 외에 민족적이고 종교적으로 기념하는 날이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다윗성으로 옮겨온 날이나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마친 후 봉헌한 날, 그리고 바벨론 포로귀환 이후에 성전을 재건축한 날 등이 희락의 날에 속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키라고 명령하신 절기들 중 대표적인 3대 절기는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입니다. 유월절은 출애굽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심에 감사하는 날이었고, 칠칠절은 보리와 밀의 첫 수확에 감사하는 날이었으며, 초막절은 40년의 광야 생활 동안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날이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한 절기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번제는 구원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철저한 자기 희생과 헌신을 다짐하는 제사였고, 화목제는 하나님과 다시금 연합하고 교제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하는 제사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를 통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를 드리며 하나님께 순종하겠다는 믿음을 다짐했습니다. 그들이 매번 맞이하는 절기들은 그저 때가 되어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원하셨습니다. 저희들이 매일마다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귀한 은혜이기 때문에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이조차도 당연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 은혜를 쉽게 잊어버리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하다고 여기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먼저 깨달아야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수넴 여인의 남편은 특별한 절기도 아닌 날에 엘리사를 찾아가려는 아내를 의아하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이의 죽음에 대해서는 끝까지 함구한 채 남편을 안심시키며 갈멜산으로 향했습니다. 수넴 여인은 갈멜산에 도착하자마자 엘리사 앞에 엎드려 그의 발을 붙잡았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상대방의 발을 안거나 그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은 그에게 존경을 표하며 강력한 요구를 원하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래서 회당장 야이로는 죽은 딸을 살려달라고 간청하며 예수님의 발 아래에 엎드렸고, 마리아 역시 죽은 나사로를 찾아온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렸던 것입니다. 게하시는 갑작스러운 여인의 행동에 당황하며 그녀를 떼어내려고 했지만 엘리사는 여인의 마음속에 요동치는 슬픔과 간절함을 보고 그대로 두라고 했습니다. 게하시는 겉모습만 보고 수넴 여인을 판단했지만 엘리사는 그녀의 영적인 상태를 먼저 보았기 때문에 여인에게 심각한 일이 있다는 것을 직감했던 것입니다. 수넴 여인은 처음부터 아들을 달라고 간구하지도 않았고 자신에게 아이가 생길 것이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얻는 것은 아들을 얻을 것이라는 엘리사의 예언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했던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속마음을 엘리사에게 털어놓으며 허무하게 죽은 아들을 향한 슬픈 감정을 쏟아놓았습니다.
어찌 보면 이런 그녀의 모습이 내가 원하지도 않던 아이를 주고 이제는 다시 빼앗아가느냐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원망과 분노를 토로하기 위해 갈멜산까지 엘리사를 찾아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지금까지 참아왔던 두려움과 슬픔과 간절한 마음들을 솔직하게 모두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간구했던 것입니다. 성도들도 인생 중에 만나는 위기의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모든 감정과 마음들을 내려놓고 간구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만 의지하는 믿음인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기 때문에 인간의 근본적인 두려움을 없애고 위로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려놓아야만 가장 큰 평안과 위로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사에게 수넴 여인의 상황을 미리 알려주실 수도 있었지만 그녀가 엘리사의 발 앞에 엎드리는 순간까지 어떠한 영감도 주시지 않았습니다. 수넴 여인이 고통스러운 마음을 안고 하나님을 찾아와 간구하기까지 일부러 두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뜻은 결국 그녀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일방적인 은혜로 아들을 허락받은 그녀가 이제는 더 큰 믿음으로 성숙하기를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수넴 여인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예수님의 마음과 동일합니다. 요한복음 11장 4절에서 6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죽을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듣고도 이틀이나 지난 후에 나사로의 동네인 베다니로 향하셨습니다. 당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을 떠나 벳바게에 머무르고 계셨습니다. 벳바게는 감람산 남쪽에 위치한 작은 마을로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제자들을 보내어 나귀를 준비하게 하신 마을입니다. 벳바게에서 베다니까지는 하룻길도 안 될 만큼 짧은 거리였지만 예수님께서는 일부러 나사로가 죽을 때까지 이틀을 더 계신 후에 베다니로 떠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로와 그의 동생들을 진심으로 사랑하셨기 때문에 죽은 나사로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고 하셨습니다. 이런 주님의 뜻을 알지 못했던 마르다와 마리아는 나사로가 죽을 때까지 지체하신 예수님께 서운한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단지 죽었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는 기적만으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통한 영생의 기쁨까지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망의 권세까지 다스리시는 주님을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로 믿어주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수넴 여인의 고백을 들은 엘리사는 게하시에게 자신의 지팡이를 내어주며 곧바로 여인의 집으로 달려가 아이의 얼굴에 지팡이를 놓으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수넴 여인은 살아계신 하나님께만 의지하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가 직접 아이를 살펴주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렇게 엘리사는 수넴 여인과 함께 그녀의 집으로 가서 아이가 누워있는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리기 위해 홀로 아이를 안고 다락방으로 올라갔던 것처럼 엘리사 역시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전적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열왕기하 4장 36절에서 37절에 엘리사가 게하시를 불러 저 수넴 여인을 불러오라 하니 곧 부르매 여인이 들어가서 엘리사가 이르되 네 아들을 데리고 가라 하니라. 여인이 들어가서 엘리사의 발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고 아들을 안고 나가니라. 수넴 여인은 사랑하는 아들이 품에서 죽었을 때 한없는 두려움을 느끼며 절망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에게 아들을 허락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리며 끝까지 믿음을 놓지 않았고 하나님께서는 그녀의 믿음을 보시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두려움으로 가득했던 그녀의 심령을 위로하심으로써 한순간에 기쁨과 감사로 바꿔주셨습니다. 수넴 여인은 엘리사의 발 앞에 엎드려 절을 하며 깊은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것은 다시 한번 자신을 잊지 않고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향한 경배와 감사였습니다. 수넴 여인의 남편을 비롯한 집안의 모든 사람들은 아이가 죽고 다시 살아나는 긴박한 상황들을 끝까지 알지 못했습니다. 죽었던 아들이 살아나는 기적은 오직 수넴 여인 한 명만 경험했던 것입니다.
이와 동일하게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릴 때에도 그 기적의 순간에는 사르밧 과부 한 명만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서 가장 연약한 여인들에게 구약시대의 유일한 부활의 기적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이를 통해 영적인 암흑기 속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강한 의지를 드러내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망 가운데에도 다시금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수넴 여인의 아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의 빛을 보았고 또 한 번의 구원의 은혜를 받아 다시 살아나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아마도 그녀는 아들이 성장할수록 이 놀라운 기적들을 끊임없이 이야기해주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아들에게 전해주었을 것입니다. 어머니로부터 이런 믿음의 고백들을 들은 아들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자녀로 성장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저희들의 심령 안에 함께 하시며 죄와 사망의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죽음에서 승리하시고 다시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성도들에게 허락하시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의지한다면 언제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영적으로 어두운 세상 속에서도 언제나 성도들을 잊지 않으시고 가장 완벽한 평안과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만 의지하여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